가까이 모이세요. 가까이 모여서 내 주를 가까이 하면 찬송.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길 원합니다. 아멘. 이 친구 속에다가 핫팩을 넣어주고 3개, 그리고 옆에다가 내복 속에다 넣어주고, 침낭을 안쪽에다가 넣어주지. 내일 일어나서, 응? 침낭 이용할 수 있도록 이 안쪽에다가 넣어줘. 응. 속에다가. 응. 저 봉지도 넣어주고. 기도하겠어요. 하나님, 이 밤 야곱처럼 들녘에 누워 땅에서 땅을 요삼고 다행히 이불을 누군가 덮어줘서 이불을 덮고 들녘에 누워 자는 이 친구. 야곱이 들녘에 잘 때 꿈속에 찾아 하나님을 보여주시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 사닥다리를 보여주시고 하늘의 세계를 실제로 보여주셨던 주님, 이 밤 찾아오셔서 이 심령 속에 역사하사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께 가는 길 예수를 알게 해주시고 믿게 해주시고 생명 속에 들어가도록 예수 믿게 해 주옵소서. 꿈속에 찾아오셔서 역사하여 주옵소서. 그래서 인생이 하나님 만나 야곱처럼 새로워지게 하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이동하겠어요. 저쪽으로.